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자매 유튜버 리니.
예씨 지니입니다.
여러분, 저희가 오늘은 일 대 백을 할 건데요.
오늘의 일 대 백은 바로 바로 핫케이크 만들기입니다.
짜란! 네.
요즘에 그 핫케이크를 만들어서 시리얼로 먹는 그런 것이 유행을 하고 있어요.
네, 그 미니 핫케이크 시리얼?
네네네.
어.
핫케이크를 진짜 작게 만들어서 시리얼처럼 우유를 부어서 먹는 그런 것이 유행을 하는데, 제가 오늘은 거대 핫케이크 하나와
음. 미니 핫케이크 백 개를 만들어 볼 겁니다.
네, 그래서 약간 그것도 시리얼로 도전을 해보고 한번 해볼 건데요.
네.
어떤 식으로 만들 거냐면요. 짜란!
짜란.
자, 이렇게 저는 거대 불판 하나에다 만들 거고,
저는 이 타코야키 팬에다가 미니 백 개를 만들 거예요.
그래서 그냥 빨리 한번 만들어보죠.
핫케이크 만들기 별로 안 어렵잖아요?
네, 이거 가루를 일단은 만들어야 돼요.
네. 저희 이거 일 킬로그램씩 할까요? 전에?
되는데?
뭐 핫케이크 진짜 옛날에 만들어보고 진짜 오랜만에 해요.
맞아요. 근데 이거 한 번도 성공해본 적이 없거든요, 솔직히.
막 타고 안 익고 막 이랬는데.
이게 진짜 굽기를 잘해야 이게 색깔이 예뻐지거든요.
그 영화에 나오는 그 동그랗고 노릇노릇한 거 있잖아요. 이렇게 흘러내리는 거.
맞아요. 그게 쉽지 않아요.
안 돼, 안 돼. 우후후후. 저도 하나 주세요.
네.
그리고 계란은 네 개씩.
재료가 어마무시합니다.
오늘 일 대 백 진짜 간단해. 그지?
리니가 또 이 말에서 또 이제 무슨 사건이 하나 생기게 생겼네요.
<laughs> 안 돼, 어떻게 이거, 이거, 이거 어떻게.
엄마, 엄마 도와줘!
야! 야, 다 버려, 거기.
이거 다 버려.
야, 얘도 버려, 밑에.
자, 이 재료를 다 넣고 이걸 저어주면 돼요. 거품기로. 이거는 약간 그 빵 반죽 같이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다 젓기만 하면 되는 거라서 골고루 섞어주시면 됩니다.
응, 섞어주기만 하면 돼요.
저 요즘 이제 베이킹 포스 좀 나죠, 여러분. 이거 봐요. 포스 나죠?
<laughs> 어때, 어때? <laughs> 잘, 잘해 보이지? 어때, 어때? <laughs> 야, 너 조심해. 야, 너 사고쳐 조심해.
왜 나만 못하게. 준비 완료!
저는 이 조그만 팬에 하려면은 여기다가 덜어가지고 소스통으로 이렇게 짜가지고 넣을 거예요.
네.
음, 넣어보겠습니다. 오, 반죽 아주 잘 됐고요.
그래서 언제 넣어요?
그만해요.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미니하면 정말 귀엽겠다, 그치?
오. 응.
원래는 그냥 그 짤주에 넣어가지고 후라이팬에 만드시던데 저희는 이 팬이 있어가지고 여기다 해보려고요.
원래 대부분 여기다 찌끄찌끄찌끄 이렇게 하는데 왠지 특이하게 만들어보고 싶었어요.
음. 그렇게 특이하게 만들다 또 딴 길로 새고.
그냥 결과물도 특이해져 버리고.
<laughs>
자, 이제 한번 해볼게요. 리니가 한번 먼저 한 개를 만들어봐.
그 타코야끼나 그런 거 할 때도 기름칠을 잘해줘야 또 중요하거든요.
그럼요.
가운데가 불이 세니까 한 개 해볼까? 이 정도 하면 되냐?
요 정도만 부으면 되나?
좀 풀었어요.
어, 귀여워.
그치?
뒤집어 보고 싶다.
뒤집는 건 이걸로 이렇게 해서 뒤집을 거예요.
<laughs> 어.
어? 벌써 됐는데? 한번 뒤집어볼까?
그럼 뒤집어봐요.
벌써 이거 나왔거든? 우와!
와! 휙. 어, 귀여워.
귀엽다요. 그 좀 더, 좀 더 해야 돼. 그리고 색깔.
너무 귀엽다.
그럼 이거는 이렇게 연습용이니까 해놓고 좀 빼버려야겠다.
네, 먹어요 그냥.
맛봐야겠다 하고.
저도 한번 부어볼게요. 저는 문제가 뭐냐면 뒤집는 거.
음.
이거 어떻게 뒤집을지 연구해봐야 돼요.
손으로 뒤집자 했는데 안 되겠는데.
일단 잠깐 서 있을게요.
저도요. 저 지금 정신없거든요.
일단 반죽을 부어야 되는데요. 그냥 어차피 이 팬 크니까 여기에 집중해주세요. 제 얼굴이 안 나오더라도.
전 이거 열심히 할게요. 우와!
알지? 이렇게 그 부침개집 이모님이 이렇게 하거든?
어어. 크레페, 크레페, 크레페.
아, 크레페에서 이렇게 하거든?
음.
전 얇게 할 거예요, 진짜로.
어, 근데 나는 이거 중간중간, 어, 저 이거 한번 먹어볼게. 아까 만든 거. 어머, 어머, 어머!
맛있니?
응, 작으니까 맛있다. 괜찮지?
아, 메이플 시럽 필요해요. 저 크레페 만들듯이 이렇게 얇게. 너무 얇은가?
저 제 거 바빠서 본인 거에 집중할 수 없으니까 알아서 하세요.
혼잣말이에요.
우와, 나 좀 봐.
저도 바빠요.
<laughs> 제 거 예뻐요.
뭐라, 뭐라 하지 마세요. 저도 바빠요.
이게 불을 아무리 약하게 해도 금방 안 되네.
일 킬로그램에서 조금 안 썼거든요? 저 진짜 불 약하게 해서 이, 이 단계로 해서 진짜 천천히, 천천히 구울게요.
나도요.
아, 귀여워, 언니 거.
지금 탈까봐 무서워요.
타코야키 장사하세요?
에, 어 더워. 아, 장사 못하겠다 얘들아. 더워서. 아, 들어.
들어, 더럽다고요?
아, 두바라 두바.
어, 귀여워, 진짜. 재밌겠다.
어, 점점 갈수록 시커매지고 있고요. 우우, 이거 뭐 진짜 갈수록 더 시커매져.
어떡해. <laughs> 어떡해, 다 탔는데?
원래 시커먼 거 아니야. 이 정도면 맛있어.
언니, 가운데부터 뒤집어야 돼. 아, 우리 집에 있는 가장 큰 뒤집개인데.
안에 다 익... 왜, 왜, 왜?
뒤집어야 돼.
안에 다 익었겠지?
아래가 탔어.
탔어?
덴저 상황! 제가 한번 뒤집어 볼래요. 제가 생각해낸 아이디어가 있거든요.
네.
이 아래에다가 도마를 까는 거예요.
네.
실리콘이니까.
응.
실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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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패! 뒤로 와!
야, 안 돼. 어떻게 이거, 이거, 이거.
엄마, 엄마 도와줘!
야, 이게 무슨 일.
그 대신 잠깐만 나
이게 무슨 일이냐고. 어, 좋아, 좋아, 좋아.
여기 갈게.
너 치워. 너 그러면 안 돼.
좋아, 좋아, 좋아.
어떻게 뒤집을 거야?
비켜 뒤집을 거야.
방향만 알려줘.
내가 알아서 할게. 넌 가만히 있어.
화이팅!
역시 엄마다.
화이팅!
뜨거워, 조심해.
이거 끄놓긴 했거든?
또 꺼져.
응.
꺼지라고요?
꺼지라고요?
확!
와!
우와!
와!
우와!
와!
우와!
와, 엄마 짱!
엄마짱! 여러분! 역시나 내공만빵 엄마와 함께해서 뒤집어냈습니다.
야, 멋진데?
김진이 큰 거 다 했어요.
야, 너 거저먹는다, 엄마, 엄마한테.
원래 뭔가 요리 같은 거나 살림할 때 문제가 생기잖아요. 일단 엄마, 엄마부터 부르면 돼요.
엄마!
엄마! 이러면 엄마가 와서 다 해줘요.
역시 내공.
음.
그 안에도 다 익었어?
음.
근데 안에가 안 익었으면 어떡해?
안에 익었을걸?
그만큼 두께는 좀 안 익었을 수도 있는데. 저기요. 탄 거를.
조용히 하시라고요 지금.
아, 저기요!
완벽한 김진이의 거대 팬케이크 다 타버렸다. 다 타버렸다.
야, 그 정도면 안 탄 거야.
근데 솔직히 다들 작은 거 하셔도 이 정도는 태우잖아요.
맞아.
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안쪽도 잘 익었네요. 저는 오늘 일 대백 여기서 마치고요. 음, 수고하세요. 좀 도와드려요?
어떻게 도와주실래요? 뭘?
먹을 순.
안 돼요, 안 돼요. 지금 먹으시면.
뭐 저도 뒤집는 거 도와드릴까요? 두 개 갖고 와서?
여기 있는데.
있어요? 좀 이렇게 중앙으로 와주시면 제가 도와드릴게요.
근데 불을 약하게 해놔가지고 좀 뭐 이렇게 좀 잘 익은 거는 빼주시고 좀 더 노릇노릇해야 돼요.
두 번 뒤집으면 되죠? <clears throat>
아, 너무 안
야! 이거 진짜 팬케이크임. 이거 봐.
예, 예쁘게 뒤집어.
아,
아, 이 사람은 예쁘게 안 뒤집어요, 옆에서. 야, 이거 안에가 안 잠겨가지고 여기만 이렇게 돼. <laughs> 어떡해.
아 그래서 색깔이 이렇게 분, 골고루 안 되는구나.
이게 이거 짤 때 안에까지 다 찼어야 되는데 안 찼나 봐.
사람들이 핫케이크 색깔이 원래 이런 거 싶겠어. 절대 그런 거 아니고요. 저희가 그냥 못하는 거예요.
원래 핫케이크를 예쁘게 색깔하는 게 어렵다니까요.
진짜로. 불이 너무 센가? 뜨거워 죽겠네. 손이 뜨거워.
아우, 저 붕어빵 장사하는 것 같아요 지금. 아우 더워.
여러분 그거 알아요? 옛날에 폴더폰에 그 붕어빵 타이쿤이라고 저 진짜 잘하거든요.
붕어빵 타임. 저 레벨 구십구까지 갔거든요.
그거 수업 시간에 맨날 해가지고 손가락 아프고 그랬는데 저희 그거 진짜 잘...
저도요. 맞아.
<laughs> 붕어빵 타이쿤만 잘했지. 이거 뭐야?
야, 그건 버려야겠다.
야 이건 버려 솔직히.
이건 버려, 안 되겠다. 어. 야! 야, 다 버려 거기.
이거 다 버려.
야, 얘도 버려 밑에. 군밤 아니야, 군밤.
아 이거 뭐야?
군밤이요.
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육십 개 했어요. 육십 개.
역시 깨요?
육십 개 했거든요.
역시 깨.
육십 개. 이 사람 가운데 먼저 하는 꼼수 부리다가 훅 갈 것 같거든요 또.
가운데 해야 금방 하죠.
붕어빵 타이쿤도 항상 가운데가 너무 일찍 익어가지고 힘들었다고.
내 핸드폰은 영이 없었어.
나도야.
시커매.
하도 뭘 돌리고 그 별표 누르면 돌아가고 이러지 않았나?
음, 음.
솔직히 여러분들 무슨 얘기 하는지 모르죠?
모르겠죠?
그런 게 있어요. 아홉, 열.
그거 다 놓으면 끝입니다. 백 개. 색깔이 참 안 예쁜 팬케이크긴 해요.
맛만 있으면 되지.
약간 계란 같지 않아요?
그 계란 과자.
음. 짜란! 자, 완성이 됐습니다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 이게 리니의 백 개예요. 색깔은 너무 탄 것 같지만 이게 최선이었고요.
오호.
백 개 만들었고요. 더 탄 것 같은 블랙홀 큰 거 하나 만들어냈습니다. 그래도 생각보다 오래 안 걸리고 생각보다 큰 사고 없이 만들어냈어요.
<laughs> 네.
이 정도 탄 거는 사고라고 볼 수 없어요.
맞아요.
당연한 거?
음.
네. 한번 여기에다가 각자 이렇게 방법으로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저는 이거를 시리얼처럼 먹을 거니까 진짜 시리얼을 좀 넣을 거예요. 근데 이거 한 개 한번 맛봐볼까? 어떤지?
그래?
음. 단맛이 전혀 없네.
음, 맛이 없다.
음, 아무 맛이 없다. 스펀지 맛.
네.
이런 거 좀 넣고, 오! 메이플 시럽 좀 뿌릴까요?
네, 뿌려야죠. 달달하게.
네.
음, 너무 많아요.
오!
메이플 시럽.
많아요?
이거 엄청 달아요.
아, 그래요? 이렇게 하고 우유를 넣어볼게요.
활용 점정. 오, 시리얼.
우와.
자, 저희의 첫 팬케이크 시리얼 먹어보겠습니다.
먹어봅시다. 우유가 적나? 좀 잘 섞어야 돼.
짠.
음!
음, 음.
맛있는데? 와, 맛있다. 아까 그냥 먹었을 때보다 훨씬 나아요.
네, 약간 잘 어우러져요. 음, 음.
그리고 이걸 넣으니까 더 맛있다. 그치?
맞아요. 약간 식감이 풍실풍실하니까 그런 와사삭 식감이랑 이렇게 더해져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말랑말랑과 딱딱함?
네.
음! 맛있는데요?
음. 이거 진짜 간단하게 쬐끔쬐끔씩 만들어가지고 간식용으로 괜찮은데요?
음, 이거 많이 넣지 말고 조금 더 넣어가지고.
네. 저희가 소스통에다 보관했다가 쪽쪽쪽 짜서 쓰면은 간편할 것 같아요. 자, 그럼 저는 그냥 우유 없이 그냥 메이플 시럽 뿌려서 먹어볼게요. 그게 사실 오리지널이거든요, 이렇게.
오. 피자처럼 잘라줘.
음, 알겠습니다. 제가 초보자처럼 단면은 또 안 보여드렸네요.
아, 안 익은 거 아니야? 오, 우와, 잘 익었네.
짜란. 오! 향기로워.
음, 우와, 진짜.
팬케이크 냄새. 제가 피자 한 조각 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요.
<laughs> 우와, 우와, 감사합니다.
선물. 이거 드시면 돼요.
음, 이거랑 다른 매력.
음,
원래 메이플 시럽 적셔줘야 되거든.
달어.
음, 맛있다, 맛있다. 근데 적당히 차야 맛있는 것 같아.
그리고 약간 이거는 좀 퍽퍽해요. 우유가 필요합니다.
아이스크림. <laughs> 아이스크림.
아이스크림.
음.
또 아이스크림이랑 핫케이크 정말 잘 어울리는 조합이거든요. 초코 아이스크림.
전 아몬드 봉봉. 아이고야. 아이고야. 아이고야.
음, 맛있어.
음! 너무 맛있다.
약간 와플에다 아이스크림 올려 먹는 느낌?
음, 음.
이게 아무래도 뻑뻑해요. 근데 이 아이스크림이 그 뻑뻑함을 다 잡아줘요. 하, 맛있다잉.
맛있다.
오늘 진짜 대성공이에요. 대성공.
지금까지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, 진짜.
그리고 제일 쉽고 제일 간편하고 아주 좋습니다.
음. 만족도 최상.
오늘의 일 대백 대성공!